안녕하세요. 보길교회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잠언 5장 묵상입니다. 솔로몬은 본장에서 간음의 비참한 결과에 대한 지적과 부부간의 정상적인 성관계에 대한 권면으로 건강한 성생활을 영위하는 길을 가르쳐주고 있으며 지혜자의 훈계를 좇지 않는 악인의 패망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음녀의 유혹으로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는 음녀가 있는 곳에 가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이 음녀의 유혹을 피할 수 있는 최선의 길입니다. 아무리 성인 군자와 같은 사람이라도 미모의 여인이 유혹하면 넘어가기 쉽습니다. 술집에 드나들면서 음녀의 유혹을 피하기 어렵고 사창가를 배회하면서 음녀의 유혹을 물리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음녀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아야 합니다. 한편 음녀는 모든 악을 상징합니다. 악은 음녀와 같은 특징을 지니고 있어서 악을 가까이 하면서 악의 유혹을 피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특히 악은 전염성이 매우 강해서 악을 가까이 하면 금방 악에 전염되어 악을 행하다가 그 악으로 인하여 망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젊은 날에 성실하게 살지 않고 방탕하게 살면 고통스럽고 부끄러운 노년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생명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훈계와 책망을 귀하게 여기고 악을 멀리하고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는 순결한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이제 지혜자는 은유적 표현을 사용하여 자기 아내와의 순결한 사랑을 나누며 충실한 가정생활을 영위할 것을 권면합니다. 남편은 자기 아내를 통해서만 성적인 만족을 누려야 하고 나아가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함으로써 아내를 기쁘게 해주어야 합니다. 부부는 서로의 성적 욕구를 충족시켜 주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부부관계를 회피하는 것은 부부간의 불화 또는 남편과 아내의 외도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남편은 그 아내에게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오직 남편과 아내로 만족하며 배우자에 대한 사랑의 의무를 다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아름다운 가정을 더욱 복되게 가꾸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가정을 구성하는 부부의 온전한 연합은 그리스도와 교회의 신비한 연합을 예표하는 것으로 하나님이 축복을 베푸시는 가장 구체적인 통로입니다. 그러므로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며 가정을 거룩하고 순결하게 지켜내며 든든하게 세워야 할 것입니다. 아멘.